올 겨울 들어서 제일 추운 날씨였습니다. 오늘 오는데 눈도 좀 내리고 지금 갯바위 섰는데 아, 춥네요 지금. <laughs> 우선 따뜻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몸을 좀 녹이고 그리고 낚시를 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시가 오늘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고기가 나와주면은 이 추위도 잊게 되죠. 야, 바람 엄청 붑니다 지금. 원줄 관리가 안 됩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찌를 총원터 2.5로 제가 바꿨습니다. 수심은 그렇게 깊진 않은데 바람 때문에 채비가 내려가질 않아요. 그래서 2.5로 지금 바꿔가지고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썰물물이 오른쪽으로 좀 본류가 세게 지금 가고 있어요. 그래서 제 앞에서는 물이 가다가 받쳐가지고 앞으로 이제 뱅글뱅글 지금 물이 돌고 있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 지금 고기가 지금 나와줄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조류가, 이제 제가 원하는 조류가 지금 조금 형성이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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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습니다. 왔다 왔다. 씨알 좋아. 아, 터졌다. 야, 씨알 좋아한데. 야, 아,
고기 다 도망갔다 진짜.
벗겨졌어, 벗겨졌어. 벵에도 마늘 써야 돼. 벵에도 마늘. 아, 사이즈 좋았는데. 고기 또 온다. 걱정하지 마라.
왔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안 돼요. 야, 어렵게 드디어 한 마리 오네요. 아따, 드디어 한 마리 오네. 아따, 이 노을 때문에 드롭 해야겠다. 노을 때문에 안 되겠어. 노을에 올려야 돼. 야, 노을 속에서 아주 그냥 강한 바람 속에서 올라온 추자도 감성돔입니다. 아, 어렵네요, 낚시. <laughs> 계속 해보겠습니다. 아, 바람이 불고 뭐 노을이 치니까 뜰채대기도 힘듭니다. 어지간한 사이즈는 드롭봉 하겠습니다. 아유, 지금 고기 나오기 시작하는 게 이제. <laughs> 왔습니다. 딱 연타를 오네요. 너무 씨알 좀 됩니다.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이 씨알 좀 됩니다. 좋아요. 50분 넘겠습니다. 야, 드디어 한 마리 했습니다. 드디어 5자 한 마리 했어요. 50은 좋게 넘겠습니다. 아, 사이즈 좋습니다. 네. 지금 조류가 제 앞에서 뺑글뺑글 도는데, 아, 그 조류 한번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제가 기다렸던 조류가 왔어요. 아, 아니나 다를까 예상대로 큰 녀석이 한 마리 입질을 해줍니다. 아, 좋네요. 날씨 춥고 이 바람 속에서, 야, 정말 어렵게 그래도 5자를 한 마리 봤습니다. 역시 추자도입니다. 이렇게 이제 그 본류를 끼고 있는 그런 그 지류권의 합수머리, 본류와 지류가 이제 본류로 빨려 들어가는, 이제 본류는 이렇게 나가고 있고 지금 지류는 이렇게 지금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런 합수머리를 노리면은 큰 녀석들이 항상 물 수 있는 확률이 더 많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경우에는 이제 밑밥을 본류에다 때리면은, 본류에다 주면 안 되고 지류 상단에다가 밑밥을 주는 게 좋아요. 이제 본류에다 잘못 밑밥을 치게 되면은 밑밥이 조금만 멀리 나가게 되면은 본류를 타고 나가버리기 때문에 고기를 내쫓는 결과가 생기는 거죠. 현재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채비는 이제 원줄 2.75에다가 목줄을 지금 2호를 쓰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무조건 강하게 쓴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라 오늘 같이 이제 바람도 많이 불고 이러기 때문에 굵은 원줄은 오히려 바람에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원줄을 좀 가늘게 쓰는 게 아무래도 좋죠. 하지만 이제 중요한 거는 로드와 목줄과의 그 밸런스를 잘 맞추면은 얼마든지 55보 되는 사이즈들도 먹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랜딩을 할 때 드랙 조절과 채비의 밸런스를 잘 맞추게 되면은 충분히 가능하죠. 아까도 입질을 받아서 바늘이 벗겨져 가지고 제가 지금 바늘을 벵에돔 바늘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긴꼬리 전용 바늘 지금 10호를 쓰고 있어요. 아무래도 벵에돔 바늘이 좀 튼튼하고 고기를 걸었을 때 좀 안정감 있게 랜딩을 좀 할 수가 있죠. 이제 바늘이 벗겨진다거나 또 바늘이 이제 어떤 트러블이 있을 때는 빠르게 또 다음 또 입질을 받기 위해서는 교체하는 것이 좋아요. 네, 이렇게 이제 악조건 상황 속에서 이제 낚시를 할 때는 수심이 얕더라도 저부력을 고집할 게 아니고 과감하게 고부력을 사용을 해서 채비를 안정시켜서 낚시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무래도 원줄이 바람에 이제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채비 내림을 방해를 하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1호를 쓰다가 지금은 테크니션 212 2.5를 지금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대물과 또 이제 파이팅을 하고 나서는 한 번씩 그 찌매듭, 면사 매듭이 움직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저도 이제 하고 보니까 면사 매듭이 조금 움직였는데 지금 다시 조정을 했는데 항상 확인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때그때 이렇게 채비에 변화를 주고 하는 게 아무래도 조과면에서 도움이 됩니다. 같은 패턴으로 계속 낚시를 하는데 입질이 없는데 계속 똑같은 채비와 같은 패턴으로 낚시를 할 필요는 없는 겁니다. 뭔가 봉돌 하나라도 위치라든가 무게라든가 가감을 하든지 이렇게 해서 변화를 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입질이 없을 때는.
오늘 제가 벌써 변화를 준 게 찌도 변화를 줬지만은 지금 목줄도 조금 짧게 했어요. 지금 한 발 한 반 정도만 주고, 그 다음에 바늘도 지금 벵에돔 바늘 10호로 지금 바꿔서 교체를 해서 이렇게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측면 바람이 강하게 불 때는 캐스팅도 캐스팅이지만 채비 트러블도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고, 그리고 원줄 관리도 굉장히 힘들죠. 그래서 조금만 거리가 나면은 채비 내림이 더디기 때문에 원하는 포인트에, 내가 원하는 핀 포인트에 집어넣기가, 거기까지 채비를 안착시키기가 굉장히 좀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람이 부는 날 같은 경우에는 그 바람을 견디고 캐스팅을 할 수 있는 그런 자중이 나가는 찌, 그런 찌를 선택을 하는 게 좋죠. 예, 가끔 이제 제가 이제 출조를 하면서 이제 저희 그 팀원들하고 이제 나가다 보면은 그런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뭐 추자도 가면은 몇 호찌를 써야 되느냐, 뭐 그런. 사실 찌라는 것은 거기 가면은 어떤 찌를 써야 된다, 이런 건 없어요. 우리가 찌를 선택할 때는 가장 기본적으로 수심과 거리와 그 다음에 조류의 세기, 이런 것들을 이제 감안해서 이제 찌를 선택을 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경험을 통해서 필드 상황을 고려해서 찌 선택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뭐 좋은 찌는 과연 어떤 찌일까요? 저는 좋은 찌라는 거는 벵에돔 낚시에서 예민성을 요구하는 찌와 달리 감성돔 낚시에서는 사실 어떤 예민성을 더 따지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어떤 분들은 너무 여부력에 집착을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 감성돔 낚시는 그러실 필요가 없어요. 여부력이 있어도 충분히 입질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뭐 싸구려 찌들도 충분히 어신을 받는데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근데 다만 우리가 이제 좋은 찌를 사용을 한다라는 거는 찌의 어떤 내구성 보장이라든지 또 그 시인성, 그리고 자중이 좀 나가면서 캐스팅이 좀 잘 되는 거, 그 다음에 어떤 그 상황에 따라서 뭐 슬림한지, 뭐 볼록한지, 뭐 원추형찌라든지 또는 뭐 항아리형찌라든지 뭐 여러 가지 형태가 있지 않습니까? 뭐 볼형찌도 있고. 근데 이제 그렇지만 저는 낚시를 해보면서 그것도 뭐 그렇게 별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솔직히. 이런 원도권에서 낚시를 하실 때는 그렇게 찌와 여부력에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찌의 무게 중심이 어떻게 돼 있느냐, 뭐 아래가 있느냐, 뭐 중하냐. 근데 이게 초원투찌 같은 경우에는 중하 중심의 그 무게 밸런스이기 때문에 이렇게 바람 부는 날 캐스팅을 하면은 채비 트러블, 꼬임이 별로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그런 어떤 기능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찌들을 선택을 하면은 아무래도 낚시를 하는데 좀 더 편리하겠죠. 근데 이제 이런 작은 차이들이 사실은 낚시를 하면서 조과로 연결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채비의 어떤 그 소품들을 하나하나 그 특성을 잘 이해하고 그냥 좋다고 해서 그냥 남들이 쓴다고 해서 쓰시는 게 아니라 나와 잘 맞는, 또 내가 이 소품들과 이런 찌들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그런 것들을 먼저 이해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물이 좀 죽고 바람도 좀 죽어서 한번 전유동을 한번 1시간 정도 남았는데 조금 뭔가 물속에도 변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유동으로 조금 넓은 범위를 한번 탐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왔습니다. 전유동으로 바꾸고 나니까 한 마리 와주네요. 오, 좋습니다. 사이즈 좋아요. 아, 수상하네.
야, 혹돔이 한 마리 올라옵니다. <laughs> 감성인 줄 알고 속았습니다. <laughs> 어머, 방생할게요.
Goodbye.
아, 깜빡 속았네. 손맛만 좋았습니다. 손맛만. 자, 이제 철수 시간이 다 돼가지고 이만 낚시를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바람도 굉장히 많이 불고 날이 굉장히 추워서 낚시를 하는데 좀 힘들었어요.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부는 상황에서도 그래도 곧자 <laughs> 얼굴 볼 수 있어서 기분은 좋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들 다른 곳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UPD였습니다. 감사합니다.